다 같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서로에게 손을 뻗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이 카메라 너머 있는 그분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듯 나도 널 사랑하며
한 번 더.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듯 나도 널 사랑하며 섬기리.
나도
나도 널 사랑하며 섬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빌레몬서 1장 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레몬서 1장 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대에게 한 가지 부탁할 일이 있습니다. 그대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주님의 이름으로 그대에게 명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고 그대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부탁하려고 합니다. 나는 지금 나이가 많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갇혀있는 상태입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동안 나는 믿음의 아들 오네시모를 얻었습니다. 그를 위한 부탁이니 들어주기 바랍니다. 그가 이전에는 그대에게 아무 쓸모없는 종이었지만 이제는 그대나 나에게 큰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이제 나의 분신과도 같은 그를 그대에게 돌려보냅니다. 내가 복음을 위해 감옥에 갇혀있는 동안 나는 그를 내 곁에 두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나를 돕는 것이 바로 빌레몬 그대를 돕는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먼저 그대의 허락을 받지 않고서는 아무 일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것은 내가 시켜서 선을 베푸는 것이 아니라 그대 스스로 하길 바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오네시모가 잠시 동안 그대의 곁을 떠났지만 이 일은 어쩌면 그를 영원히 그대 곁에 두게 하기 위한 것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는 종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귀한 사랑하는 형제로서 대해 주십시오. 나는 그를 소중히 여기지만 아마도 그대는 주님 안에서 그를 한 사람, 한 형제로 사랑하기 때문에 나보다 더 소중히 여길 것입니다. 그대가 나를 친구로 생각하거든 오네시모를 다시 받아주고 나를 맞이하듯 그를 맞아주기 바랍니다. 만일 오네시모가 그대에게 잘못한 일이 있거든 그 책임을 내게 대신 돌리십시오. 또 갚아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도 나에게 돌리십시오. 이 편지는 나 바울이 직접 쓰는 것입니다. 오네시모가 그대에게 빚진 것은 내가 다 갚을 것이며 나 역시 그대가 내게 은혜로 빚진 것에 대하여 아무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형제여, 나를 위해 주님 안에서 이 부탁을 들어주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마음이 평안해지도록 도와주십시오. 아멘.
자, 영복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모두 반갑습니다. 이 시간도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온라인 예배 자리에 참석한 우리 모든 영복교회 청소년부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한 환영합니다. 여러분, 우리 속담에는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원수는 모래에 새기고 은혜는 바위에 새겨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요 굉장히 맞는 말이지만 사실 이것을 돌이켜 우리의 삶으로 생각해보고 적용해보면요 사실 우리는 그것을 거꾸로 바꾸어서 사용할 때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즉, 원수는 바위에 새기고 은혜는 모래 위에 새기는 우리의 모습들을 종종 발견하곤 합니다. 잊어서는 안 될 소중한 은혜를 물에 새겨서 금방 잊어버리고 마음에서 버려야 할 원수들은 돌에 새겨 두고두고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즉 그만큼 우리가 우리의 원수를 잊는다는 것이 우리에게 해를 끼치고 우리에게 잘못을 한 원수를 용서하고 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는 것이 그만큼 어렵다는 말이기도 하겠죠. 이처럼요, 우리는 우리의 실생활에서, 우리의 삶에서 참 화해나 용서라는 단어와 표현을 자주 사용하고 많이 사용하고 또한 쉽게 사용하곤 하지만 사실상 우리가 그것을 깊숙이 들어가서 살펴보게 된다면 우리가 우리의 원수를 사랑하고 우리에게 잘못을 하고 해를 끼친 그 원수를 용서하고 그 사람과 진정한 화해를 이뤄낸다는 것은요, 참으로 쉬운 일은 아닙니다. 굉장히 어렵고 굉장히 참 껄끄러운 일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수를 사랑하고 또한 그 원수를 용서하고 그 원수와 화해를 하라고 이야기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자 진정한 사랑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참 이 화해와 용서는 우리 삶에 있어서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우리 삶에 있어서 굉장히 필수적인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굉장히 필수적인 삶의 모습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바울이 감옥 속에서 쓴 편지 중 하나인 빌레몬서를 함께 나누어 보며 이 말씀 속에 나타난 화해와 용서를 통하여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화해와 용서의 모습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고 함께 알아보고 우리 삶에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이 빌레몬서는요, 굉장히 짧은 한 장짜리의 성경입니다. 특별히 이 빌레몬서는 바울이 빌레몬에게 쓴 편지로서 그 안의 내용은 또 굉장히 특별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바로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만난, 로마에서 만난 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을 그의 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 돌려보내어 용서를 받게 하기 위해 쓴 편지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아야 합니다. 도대체 무슨 이유가 있었고 도대체 어떤 이야기가 있었길래 이 바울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을 용서해 줄 것을 이 빌레몬이라는 사람에게 부탁하고 있는 것일까요? 먼저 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아보자면요. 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은 바로 빌레몬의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빌레몬의 종이었던 오네시모라는 사람이요, 자신의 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서 도망치게 되었습니다. 이 당시 종이 그 주인을 떠나 도망친다는 것은요, 굉장히 큰 죄악으로 꼽혔습니다. 즉 이 오네시모는 자신의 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서 도망쳐 떠나왔기 때문에 이미 그에게 큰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더해서 오늘 본문 말씀의 18절과 19절의 내용을 보면 이런 내용들이 추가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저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거든 내가 대신 갚아주겠다. 이러한 성경의 내용으로 보아 이 오네시모라는 종은 자신의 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서 도망친 것도 모자라 심지어 자신의 주인의 재산, 즉 빌레몬의 재산과 관련된 어떠한 일로서 그에게 손해를 끼쳤거나 혹은 주인의 재물을 훔쳤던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은 빌레몬에게 정말 용서받기 힘든 죄악을 저지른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빌레몬의 용서는커녕 이미 죽을 죄를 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신의 주인에게 큰 죄악을 행했던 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은 로마로 도망쳐 나오던 중 바울을 만나게 되었고 바울을 통하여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그는 이제 복음 안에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주인을 배신하고 달아난 종이 아닌 이제 그 종에게 무익하고 해를 끼쳤던 그 죄악의 모습이 아닌 바울이 낳은 믿음의 아들, 바울의 사역을 돕는 복음의 동역자로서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빌레몬과의 진정한 화해를 위하여 용서를 빌러 빌레몬에게 다시 돌아오고 있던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빌레몬 주인의 입장으로서 한번 이 상황을 돌이켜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주인에게 이렇게 큰 해악들을 끼치고 이렇게 나쁜 짓을 행하고 주인을 배신한 오네시모라는 종을 용서해 주는 것이 과연 쉬운 일이었을까요?
자신을 배신하고 자신에게 경제적으로 정말 여러 가지로 해악을 끼친 이 오네시모를 용서하는 것은요, 그 어느 주인이었더라도 참 쉽지 않은 일이고 참 어렵고 껄끄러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이 오네시모를 용서해 줄 것을 부탁하며 빌레몬에게 작성한 이 편지 안에는요, 단순히 용서를 하는 정도의 차원을 넘어선 용서보다 훨씬 더 어려운 미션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16절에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는 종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귀한 사랑하는 형제로서 대해 주십시오. 나는 그를 소중히 여기지만 아마도 그대는 주님 안에서 그를 한 사람, 한 형제로 사랑하기 때문에 나보다 더 소중히 여길 것입니다. 단순히 오네시모를 용서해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네시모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 사람을 용서해주고 이 오네시모를 자신의 형제로 받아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생각해보면 어쩌면 당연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 용서한다면 당연히 사랑할 수도 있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죠. 그러나 용서는 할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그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를 배신하고 나에게 해를 끼치고 나에게 경제적으로 타격을 입히게 되었는데 그 사람을 사랑하고 더 나아가 나의 형제로서 받아들이라는 이 말은요, 빌레몬이 아닌 그 누구라도 행하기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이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받아준다는 것은, 자신에게 해악을 끼쳤던 이 종을 받아준다는 것은요, 현실적으로 보면 사실 더 복잡한 상황입니다. 만약 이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해주고 그 사람을 진정으로 형제로 받아들여서 사랑해주게 되었다면 과연 주변의 사람들은, 빌레몬 주변의 사람들이 과연 이 빌레몬의 선택과 행동에 대해서 이해해주고 축하해주고 박수쳐 주었을까요? 아니요. 오히려 빌레몬의 옆에 있던 사람들은 빌레몬의 이러한 행동을 미련하다고 손가락질했을 것이고, 빌레몬에게 하극상이 제대로 벌어지고 빌레몬에게 나쁜 짓을 하고 해악을 끼쳤음에도 그것을 제대로 막지 못한 멍청이라고 비난했을 것입니다. 당장이라도 잡아들여서 죽여도 시원치 않은 이 도망자 노예였던 이 오네시모를 심지어 그냥 단순히 도망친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잘못을 행하고 자신을 배신하고 자신에게 해악을 끼쳤던 이 원수 같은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그 사람을 형제로 받아들이고 그 사람을 정말 극진히 사랑하고 용서하고 화해하라니, 여러분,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인가요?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고 정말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이 무익하고 못된 종을 용서하고 거기에 더 나아가서 형제로 받아들이라니, 이 사람을 사랑하라니, 여러분, 속이 뒤집히고도 남을 일입니다.
이 원수 같은 사람을 사랑하라는 이 말은요, 바울의 이 말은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에는 사실 정말 가당치도 않은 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과연 어땠을 것 같나요? 여러분이 빌레몬이었다면 과연 어땠을 것 같나요? 여러분에게 잘못을 행하고 심지어 여러분을 배신하고 도망친 이 원수 같은 노예 오네시모를 여러분이 과연 빌레몬이라면 여러분 이 오네시모를 용서해 줄 수 있으신가요? 제가 빌레몬의 상황에 놓인다고 생각해 보아도 이 원수 같은 종, 자신을 배신하고 해악을 끼쳤던 이 오네시모를 용서한다는 것은요, 참 쉽지 않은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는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사랑하고 품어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우리는 그러한 원수를 용서하고 품어주어야 합니까? 우리가 용서하기 힘든 그 사람이라도 우리가 왜 용서하고 왜 사랑하고 왜 풀어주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우리의 원수를 품어주며 원수를 사랑하고 오늘 그 사람을 용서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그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자 오늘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사랑의 모습이기 때문이죠. 배신자를 용서하기 싫은 그 마음과 원수를 용서할 수 없는 이 마음은 인간으로서 당연한 마음입니다. 세상적인 기준으로서는 당연한 마음이죠. 그러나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우리는 그것들을 당연한 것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일지라도 우리가 그런 자들을 용서해주고 사랑해주고 형제로 받아들이며 그 사람들을 극진히 영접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 당연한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왜 그래야 하나요? 왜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할까요? 그 이유가 바로 로마서 5장 8절에서 9절 말씀 가운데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아멘. 바로 그 이유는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정말 쓸데없는 무익한 죄인이었던 하나님의 원수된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을 내어주심으로, 그 십자가의 피 흘림으로, 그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죠. 즉, 우리는 하나님께 이미 사랑으로, 복음으로 빚진 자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해 줄 것을 부탁하며 이렇게 이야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본문 19절 말씀입니다. 이 편지는 나 바울이 직접 쓰는 것입니다. 오네시모가 그대에게 빚진 것은 내가 다 갚을 것이며 나 역시 그대가 내게 은혜로 빚진 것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빌레몬은 바울을 통하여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고 비로소 하나님 안에서 구원함을 입어 새로운 삶을 얻게 되었습니다. 즉 빌레몬은 바울에게 영적인 빚을 진 자였던 것이죠. 바울은 빌레몬이 자신에게 진 이 빚을 기억하길 원했습니다. 그래서 이 빌레몬이 바울 때문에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 새로운 삶, 영생을 얻게 되었으니, 하나님 안에서의 삶을 얻게 되었으니 이제 죽을 죄를 지은 이 오네시모를 살려줌으로써, 이 오네시모를 용서해 줌으로써 생명의 빛을 진 것을, 복음의 빛을 진 것을, 사랑의 빛을 진 것을 갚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에게 큰 은혜와 사랑을 빚진 자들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이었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복음의 빚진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에 빚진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은혜를 빚진 자가 되었습니다. 그 사랑의 빛을 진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은 무엇일까요? 복음에 빚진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길 원하실까요? 하나님께 사랑의 빛을 진 우리가 과연 어떻게 살아가길 원하실까요? 요한일서 3장 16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삶의 모습은 바로 서로 사랑으로 용서해주고 형제로 받아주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원수된 자로서, 하나님께 죄악을 끼친 자로서, 정말 오늘 말씀 속 오네시모의 모습과 같이 하나님께 죄악을 끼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반한 종의 모습이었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삶을 얻은 자가 되었고 사랑에 빚진 자들이 되었기 때문에, 값없는 사랑을 받은 자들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우리의 형제들을 사랑하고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고 우리의 친구들을 사랑해줘야 한다는 것이죠.
그 사람이 원수일지라도 우리에게 죄악을 끼친 원수이고 우리에게 해악을 끼치고 우리에게 잘못하고 우리를 배반하고 배신한 원수일지라도 우리도 값없이 사랑을 받았고 원수인 우리도 사랑을 받았고 새 삶을 얻었으니 우리도 그 원수인 그 사람을 사랑하고 우리에게 죄악을 끼쳤던 그 사람을 용서해주고 형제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사랑의 모습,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영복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오늘 이 빌레몬서는 바울이 빌레몬에게 보내는 편지이기도 하지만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보내는 바울의 편지이자 하나님의 편지이기도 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우리 앞에 있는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사랑해 주라는 하나님의 편지인 것이죠. 여러분이 용서하지 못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미워하고 있는 그 오네시모가 혹시 있나요? 여러분에게 떠오르는 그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의 그 사람이 바로 오늘 여러분의 오네시모입니다. 여러분이 용서해 주어야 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기를 부탁하시며 편지를 쓴 오네시모입니다. 이제 그 사람에게, 이제 여러분의 그 오네시모들에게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이 값없는 사랑의 빛을, 이 값진 사랑의 빛을 다시금 사랑으로, 용서로, 화해로 그 빛을 갚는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앞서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었죠. 은혜는 돌에 새기고 원수는 모래에 새긴다. 이 말에 대해서 한 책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괴롭혔을 때 우리는 모래에 그 사실을 적어야 해. 용서의 바람이 불어와 그것을 지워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이 값진 사랑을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바위에 새겨넣은, 마음에 새겨넣은 우리는 이제 그것들을 영원히 기억하며 그 사랑을 영원히 기억하며 누군가의 실수와 잘못을, 우리를 배신하고 우리에게 죄악을 끼친 이 원수들을 모래에 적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과 용서의 바람으로, 그 사랑의 바람으로 그것들을 지워내어야 합니다. 오늘 영복교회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원하시는 이 진정한 화해의 모습은, 용서의 모습과 사랑의 모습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곰곰이 생각해보고 적극적으로 실천하여 그 사랑을 이루어내고 이 땅 가운데에 진정한 화해를 이루어내는 진짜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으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정말 죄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에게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새 생명을 허락하시고 영생을 허락하시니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그 은혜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빚진 자로서 이제는 우리가 그 받은 사랑을, 값진 사랑을 우리가 나누어 줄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더 나아가 우리의 원수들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깊숙이 자리 잡은 이 원수와도 같은 오네시모들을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정말 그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 사람들을 아껴주고 그 원수들을 형제와 같이 사랑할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용서와 화해를 세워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선포할 수 있는 그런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지금은 비록 멀리 떨어져 있지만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진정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시고 우리를 지켜 보호하실 것을 믿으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